자, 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12월 셋째 주 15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수성하고 금성이 사이좋게 하나씩 들어와요. 자, 12월 20일에 보시면 수성이 들어오면서 해왕성하고 사각을 이룹니다. 자, 수성하고 해왕성. 금요일이거든요. 사수자리 16도 수성하고 물고기 자리 16도 해왕성이 사각을 맺게 되는데, 그 고전점성술에서는 그 쌍둥이 자리, 처녀 자리, 사수자리, 물고기 자리를 변통궁 혹은 양채궁, 그러니까 bicorporeal sign이라고 그래가지고요. 그러니까 변통궁이라고 부릅니다. 이 네 사인은 그러니까 다른 행성들을 모두 제외하고 오직 수성하고 목성만 다스리고 있어요. 근데 수성과 목성이라는 게 지식노동이랑 정보 전달의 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면 이제 먹물이라고 그러죠. 그 공부하고 말 잘하고 글 잘 쓰는 게 일인 사람들이 노는 바닥이 이 수성하고 목성의 조합입니다. 변통궁 자체가 수성하고 목성의 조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변통궁에서 어떤 천체 구조가 성립하는 경우에는 뭐랄까, 어떤 일을 할 때 바로 행동에 들어가기보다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일단 말부터 섞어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일이 되게 본격적으로 실행된다기보다는 대화하고 문서를 작성하고 약간 좀 간을 보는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 결정 권한이 있는데 실세인 부장님들이 만나서 담판을 짓기보다는 먼저 대리나 초임 과장들이 먼저 만나가지고 분위기 파악하고 자리를 이제 만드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런 변통궁의 특징이 있는데, 자, 사각을 이루는 행성이 수성하고 해왕성이에요. 뭐 해왕성이야 세외 삼행성 일원이다 보니까 자체적인 영역이 없다고 해도 수성은 말하고 글을 대표하는 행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수성 해왕성 사각은 주로 말과 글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표현되기가 쉬워요. 그런데 또 사주자리 수성이라는 게 detriment 상태잖아요. 여러분, detriment라는 거는 고전점성술의 어떤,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일종의 그 자기하고 안 맞는 곳에 들어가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원래 수성이 쌍둥이 자리가 자기가 다스리는 곳이고 자기 자리를 잡게 돼요. 근데 사수자리는 쌍둥이 자리 반대편에 있거든요. 그 반대편에 있다 보니까 말하자면 자기한테 안 맞는 옷을 입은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사수자리 수성의 핵심 키워드가 뭐냐? 번역이에요, 번역. 자, 그러니까 서로 소통이 안 되고 교통이 안 되는 이제 A 영역하고 B 영역이 있을 때 사수수성이 뭘 하냐면은 A 영역의 정보를 번역해서 B 영역으로 전달하는 게 그들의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번역이라는 게 언제나 완벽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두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언제나 아 다르고 어 다른 뉘앙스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 얘기는 말하는 쪽의 의도하고 듣는 쪽이 받아들이는 내용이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사실은 굳이 번역할 필요 없이 심플하게 전달해도 되는 일을 습관적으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괜히 격식 갖춰서 말하다 보니까 또 미묘하게 뜻의 왜곡이 생깁니다. 원래 사수자리 수성이 이런 단점을 갖고 있는데, 자, 변통궁의 해왕성이라는 거는 그 단점에다가 완전히 그러니까 불에 기름을 들어붓는 셈이죠. 자, 해왕성의 대표적인 상징이 거짓, 기만, 오해, 모호함, 불분명함 이런 거거든요. 안개같이, 그러니까 오리무중이라고 그러죠. 안개 속에 들어가서 뭐가 뭔지 모르는 상태. 이게 이제 해왕성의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자, 그런 해왕성이 사수수성하고 만나게 되면 점성술에 존재하는 모든 천체구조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노골적인 형태의 뭐가 생긴다? 오해, 오역, 의미 왜곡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둘이 만나가지고 옆에서 보면 서로 같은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말하는 쪽하고 듣는 쪽이 전혀 다른 내용으로 그걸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불필요한 다툼이나 불신이 생기게 됩니다. 원래 오해라는 게 불신의 어머니잖아요. 자, 해왕성은 가끔 오해하고 왜곡의 레벨을 넘어서 아예 선을 차단하고 끈을 끊어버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갑자기 뭐 전용선이 끊겨, 와이파이가 안 돼, 팩스하고 프린터가 고장이 나, 이메일을 보내려는데 사이트가 문제가 생겨서 먹통이 됩니다. 블로그도 못 써, 카페도 정지, <laughs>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예기치 못한 어떤 먹통이 잘 생기고요. 그리고 또 해왕성이 약간 나쁜 뜻으로 절도하고 사기, 탈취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번 수성 해왕성 사각 전후에 스팸이나 보이스피싱이 엄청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천연덕스러운 거짓말이나 잘못된 정보로 남의 돈을 어떻게든 뜯어먹으려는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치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아쉽게도 이번 수성 해왕성 사각이라는 게 되게 활동하기 좋은 시기이자 좋은 기회거든요. 자, 그럼 나쁜 사람이 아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심해야겠죠. 이런 거 안 당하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이런 수성 해왕성 사각 며칠 전후에는 자, 밖에서 전해진 메시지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일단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자, 언제나처럼 하는 일이라고 해도 내가 전하는 메시지에 뭔가 흠결이 있거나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이 시기에는 실수를 잘하게 된다는 거, 이거를 인지하고 두세 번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자, 아무리 말과 글의 달인들이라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게 이 수성해왕성 경각의 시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틀 후에는 물병자리에 금성하고 황소자리에 천왕성이 사각을 맺어요. 잘 보시면 거의 밤이에요, 밤. 거의 뭐 한국 시간으로 22일 일요일 10시 반이네요. 밤에 사각을 맺습니다. 자, 세외 삼행성인 천왕성은 언제나 말하자면 이제 천왕성하고 만나는 대상행성이 주관하는 사안을 갑작스럽게 벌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금성이 대인관계하고 연애 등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금성이 천왕성하고 만날 때에는 만남도 이별도 모두 급작스럽게 이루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굳이 어느 쪽이 더 빈도가 높냐고 한다면 뭐 후자죠. 왜냐하면은 금성 천왕성 조합이 전통적인 이별하고 이혼의 조합이기도 하거든요. 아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급작스러움이라는 키워드 이외에 천왕성의 또 다른 핵심 키워드가 뭐냐? 분리시키고 분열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천왕성은 서로 붙어있던 것들을 떼어놓는 작용을 가져요. 자, 예를 들어서 두 국가가 전통적인 동맹이었다. 천왕성이 들어오면 동맹이 파기가 돼요. 꼭 적이 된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일단 동맹은 파기가 돼요. 자, 하나의 회사였다가 분사를 해서 모회사하고 자회사로 분리가 된다든가. 자, 잘 나가던 밴드가 갑자기 음악적인 견해가 부딪혀서 몇 명이 탈퇴하고 해체된다든가. 자, 애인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애인들은 헤어지고 부부는 이혼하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극단적이죠. 이런 식으로 본격적이고 극단적인 결과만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서로 잘 붙어가던 것들이 금성, 천왕성, 대구조 전후에 자, 생각지도 못했던 이유를 삐끗하는 경우를 우린 자주 봅니다. 자, 그래서 관계를 잘 유지하려고 하는 분들이면 당연히 이 시기 전후에는 자, 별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 때문에 사이가 틀어지기 쉽다는 점을 미리 알고 미리미리 조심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뜬금없는 걸로 싸우게 되거든요. 그 토성이 금성에 들어와서 싸우는 거는 오래 묵은 문제예요. 서로 다 알고 있어, 문제가 있다는 걸. 그게 어떤 식으로든 부각이 되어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앙금이 있던 거 털어내면서 싸우게 되는데, 천왕성은 그런 거 아닙니다. 완전 진짜 뜬금없어요. 완전 예상치도 못했던 일이 벌어져가지고 어느 순간 뭐 우리 헤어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때 자체가 험한 시기다라는 걸 알고 조심하고 있어야지. 그냥 말하자면 이제 이유를 찾으면서 논리와 이성을 들이대면 잘 안 돼요. 어느 순간 딱 일이 진행이 돼 있거든요. 자, 그리고 또 근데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빈도가 적다고는 해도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만남이 뜬금없이 이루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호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을 전혀 만날 거라 생각하기 힘든 그런 시간과 장소에서 갑자기 마주치는 거죠. 복장이나 화장 같은 것들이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래서 상당히 당혹스러울 수도 있는데, 자, 어찌됐든 천왕성은 가끔 이렇게 뜬금없는 기회를 던져주기도 해요. 그리고 두 행성 모두 다 고정궁에 있기 때문에 진짜 뭐 새로운 인연이냐, 그렇다기보다는 아마 이제 서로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난주에 2019년 12월이 금성이 대모험을 벌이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따져보면 3주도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에 남교점 만나, 화성 육각에, 토성 회합에, 명왕성 회합에, 이제는 천왕성 사각까지 정말 많이도 만나고 다녔습니다. 문제는 이 남교점, 화성, 토성, 명왕성, 천왕성 얘네들이 점성술에서 보통 거친 흉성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금성 입장에서 타임로드가 금성인 분들은 자, 12월 셋째 주까지는 정말 편하게 지내기는 힘든 시기가 아니었겠나 싶어요. 뭐 어쩌겠습니까? 천기가 그렇게 돌아가는데. 자, 그리고 행성 대구조 이외에도 이번 주간에는 꽤 중요한 항성 별들이 여러 개 들어옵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제가 진짜 별을 말할 때, 항성을 얘기할 때 별자리 이름은 행성들 위치를 얘기할 때 별자리 이름과는 달라요. 자, 별들이 들어가 있는 소속되어 있는 게 진짜 밤하늘에서 우리가 보는 별자리 이름이고, 행성들 위치를 나타낼 때 말한 별자리는 황도 12궁이라고 그래서, 자, 춘분점을 기준으로 딱 30도씩 구획을 나눈 지도거든요. 얘네들이 달라요. 아쉽게도. 지금 한 26도, 25도 정도 떨어져 있어. 자, 그래서 진짜 별자리는 constellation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행성들 위치를 나타내는 좌표계로서 그 무슨 무슨 자리라는 황도 12궁은 사인이라고 불러서 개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별 얘기를, 진짜 별 얘기를 할 때는 constellation, 진짜 별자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좀 되게 헷갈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언젠가 제가 <laughs> 요거는 조금 제대로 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간에 들어오는 별들로서 뭐가 있느냐. 자, 12월 16일 월요일에 수성이 대략적으로 언제냐면은 오후 1시쯤이네요. 오후 1시쯤에, 월요일 오후 1시쯤에 수성이 전갈자리 알파성인 안타레스를 만나요. 자, 안타레스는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들 중에서는 사실상 가장 위력이 강한 힘이 센 네 가지 로열 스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안타레스의 역할은 낡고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쓸어버린 역할을 수행을 해요. 거칠다기보다는 되게 쌀벌한 일을 하는 별인 거죠. 그러니까 뭐 적군을 죽이는 군인들 같은 그런 역할이라. 근데 수성이 안타레스하고 만날 때는 잘못된 부분을 가차없이 지적하고 비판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좋은 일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듣는 사람 입장에선 기분이 좋을 리가 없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친한 사람들이랑 공연히 얼굴 붉히면서 기분 상한 일이 잘 생겨요. 게다가 뭐 제대로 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오해로 생긴 그런 지적이다. 와, 그러면 수성 입장에서 완전 미움받거든요. 자, 그래서 공연한 말로 내 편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16일 전후 며칠 사이에는 진짜 입조심 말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12월 18일, 19일 사이에는 화성이 천칭자리 베타성인 주변 애시아마리를 만납니다. 이게 대충 거의 뭐 18일 밤 19일 새벽이네요. 한국 시간으로는. 그래서 주변 애시아마리는 대표적인 점성술에 등장하는 순길성이에요. 뭐 나쁜 게 없어. 그래서 사실상 단점이나 악덕이 거의 없는 별이에요. 그래서 원래 흉성인 화성이나 토성이 만나도 역시 좋습니다. 그래서 화성이 애시아마리랑 만날 때에는 주로 이제 어떤 결과물이나 성취를 얻어내기 위해서 중요한 말을 하거나 글을 쓰는 그런 기회가 돌아와요. 예를 들어서 계획서를 완성해서 낸다든가 좋은 평가를 받겠죠. 논서를 기고한다든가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타임로드가 화성인 분들은 애시아마리 만난 이날에 뭐 노골적으로 만나면 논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진짜 기회를 노리고 있고 뭔가 결과물이 만들어질 만한 상황이라면 딱 이날 전후에 해보세요. 그러면 성공할 확률이 꽤 높아집니다. 아, 이런 기회 별로 없어요. 예.
자, 그리고 19일하고 20일 사이에는 자, 금성이 19일하고 20일이 아니네요. 20일하고 22일 주말 사이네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사이네요. 자, 이때는 자, 금성이 독수리 자리 알파성인 알타이르를 만납니다. 자, 알타이르는 딱 놓고 보면 되게 멋있는 별이야. <laughs> 되게 멋있는 별이긴 한데 문제는 이 친구가 많이 거칠고 험해요. 자존심이 너무 세. 아무에게도 굽히지 않습니다. 타협 불가. 그러다 보니까 금성처럼 젠틀하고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는 부드러운 별들과는 잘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애나 결혼에서 되게 불리한 사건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랄까, 너무 자존심을 세우다가 마음을 전할 기회를 놓친다든가, 철벽을 올리다가 접근하려는 용기를 내서 접근하려는 상대방의 어떤 용기를 꺾어버린다든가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연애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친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자존심, 독불장군, 뭐 이런 고집스러움 이런 것 때문에 사이가 틀어지기가 쉬워요. 게다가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날 하필이면 금성하고 천왕성이 사각까지 맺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위험해집니다. 새로운 만남보다 기존의 만남이 위험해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자, 그래서 연애 관계가 아슬아슬한 분들은 진짜 21일, 21일, 22일 전후 며칠 사이에는 실수하지 않도록, 그리고 순간 나가버린 말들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짜 별과 함께하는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12월 셋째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